한 다음에 이번에는 이단 앞차기 연습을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기본적인 수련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죠. 이단 앞차기는 보기보다는 굉장히 파괴력이 큰데 실제 연습할 때는 그 파괴력을 좀 느끼기 어렵습니다. 수련 방법이 굉장히 힘듭니다. 그리고 힘든 것이 곧 파괴력으로 연결되는 것입니다. 가장 중요하고 직접적인 이제 수련은 낮은 자세에서 두 번 차는 겁니다. 먼저 동작을 시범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준비, 발차기 준비. 낮은 앞차기, 그러니까 무릎이 땅에 닿을 만큼, 요 무릎이 수평이 되는 게 이상적인데 저도 하다 보면 무릎이 조금 높아지긴 합니다. 여기서 두 번의 무릎을 가슴에 팍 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면서 허리의 높이는 일정하게 유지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역시 바로 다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준비해서 발차기 준비를 하면 굉장히 낮춘 다음에 찰 때 이 허리 높이가 높아지면 안 됩니다. 이렇게 되시면 안 되겠어요. 예. 예. 이렇게 되면 붕, 붕 뜨면서 동작의 날카로움이 없어집니다. 그만큼 박자가 퉁, 퉁 되면서 상대방에 맞지 않습니다. 그래서 팡팡, 발이 팍, 박자가 빨리 되고 스피드가 높아져야 되는데, 그러려면 낮은 허리를 최대한 그대로 유지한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허리를 유지하고 두 번째 요점은 무릎이 가슴에 닿을 만큼 이제 달라붙어야 됩니다. 그래서 잘못된 예, 이렇게 허리는 낮았지만 역시 무릎이 낮으면 이렇게 되면 실제로 발차기가 되진 않습니다. 이렇게.
근데 초보자들이나 이 운동을 처음 하시는 분들은 힘들어서 이렇게밖에 안 되실 거예요. 그래도 일단 그래서 무조건 많이 연습을 하셔야 됩니다. 그러면서 발끝을 멀리 차려고 하지 마시고 무릎을 붙여서 가슴에 갖다 대는, 그래서 공중에서 몸을 웅크려 가지고 뜨는 연습만 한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시 여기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발을 하나도 안 뻗는 느낌, 이렇게 발을 하나도 안 뻗고 이렇게 차는 게 아니라 무릎만 신경을 쓰시는 거죠. 이렇게 발을 뻗게 되면 이렇게 되기 쉽습니다. 이렇게 되면 효과가 없습니다. 이상이 이단 앞차기에서 가장 핵심적인 수련 방법이 되겠습니다. 준비, 발차기 준비. 그래서 바로.